네! 빰 빰빠바밤밤 발라버려 빰 빰빠바밤밤 발라 해 빰빠바밤밤 발라버려 빰 빰빠바밤밤 발라. 여러분, 힙합이 어려운 게 아닙니다. 저와 같이 따라하시면 모두가 힙합인이 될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손 들고, 자, 한 손만 위, 아래, 하나, 둘, 셋, 넷, 유니 스타일, 빰, 빰, 빠바밤, 빰, 발라버려, 빰, 빰, 빠밤, 빰, 빠바밤, 빰, 크게 발라버려, 빰, 빠바밤, 빰, 발라버려. 자, 이렇게 해서 좀 이따 여러분들 똑같이 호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십사 동빙고교회 쇼미더 말씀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자, 여러분 즐길 준비 되셨나요? 자, 그렇다면 손머리 위로! 소리 질러! 자, 여러분들의 뜨거운 열기와 함께 첫 번째 참가 래퍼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 래퍼는 가은이와 아이들 창세기 일 장 일 절로 여러분께 뜨거운 말씀으로 랩을 선사하겠습니다. 박수! 자, 비트 주세요. 예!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 예! 천지를 하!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One more time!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파이팅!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더 이상 사랑의 말씀은 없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바탕으로 제이피, 제이피 굿박치!
귀엽게 봐주세요.
비트 주세요.
내가 사람의 마음과 뜻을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굿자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Put your hands up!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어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가 내 몸을 불태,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유익이 없느니라. 유익이 없느니라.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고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유익을 구하지 성내지 아니하며 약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우리는 기뻐하고 우리는 기뻐하고 나도 기뻐하고 나도 기뻐하고 모두 기뻐하고 모든 기...
Yeah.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우후후.
그것은 믿음, 호, 사랑, 이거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이라.
Yeah. 소리 질러! 자, 계속해서 등장할 래퍼는 더 이상 아줌마가 아닙니다. 오늘 막 결성한 진숙이와 은희! Let's go!
충청도도 랩할 수 있시오. 충청도 사람도 랩할 수 있슈. 랩할 수 있슈. 랩할 수 있슈. 전라도 사람도 랩할 수 있다게? 있다게. 있다게. 그럼 협조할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아, 좋아요. 계속해서
마음을 다하고
늘 다하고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말씀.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우상도도 사랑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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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도도 사랑할 수 있어요.
One two one two. 자, 이 마지막 오늘 쇼미더 말씀의 마지막 무대를 장식할 동빙고교회에 돌아온 탕자 래퍼 데니
아, 지쳤어. 아, 피곤해. 그때 예수님께서 나에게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예.
비켜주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하리라.
아멘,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다 내게로 오라.
진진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내가 너희를 쉬게.
쉬게 하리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말씀.
아멘, 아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Put your hands up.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이렇게 해서 뜨거운 무대가 모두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의 호응에 따라 오늘 최종 우승자를 가리겠습니다. 먼저 참가번호 일 번 래퍼 가은이와 아이들이 잘했다는 성도는 모두 박수! 자, 정확하게 스물다섯 표 나왔습니다. 두 번째 제이피 군단이 잘했다는 성도님 박수! 마흔다섯 표 나왔습니다. 마흔다섯 표. 자, 그럼 아기들이 울, 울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 끝까지 랩을 선사 진수비와 은희가 여러분께 큰 어, 인기를 얻었다라는 사람 성도는 박수! 아, 오십 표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몸을 불사르고 여러분께 뜨거운 열정을 보여줘요. 래퍼 데니가 잘했다는 성도님 박수! 자, 참가자들 모두 나와주세요. 자, 오늘의 우승자는 여러분들의 아, 에 따라서 마지막 래퍼
클래식.
데니가 우승하였습니다. 자, 차렷 인사.